아무 애쓸 것도 없어요. 그러니까 육조단경도 마찬가지죠. 그냥 나무 배달 갔다가 금강경 독송하는 소리 듣고 그냥 문득 깨달아 버렸잖아요. 당신의 체험도 그런 거고, 깨달음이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다 이 얘기를 해놨어요. 이런 가르침이 없어서 그런 이 분별망상 오염된 갈고 닦니 뭐를 하니 뭐 명상을 하니 뭐 이런 가르침이 없다 그러면 우리가 그럴 수 있지. 왜냐하면 찾아야 되니까. 목이 마르고 배가 고픈데 어떻게 찾아야지. 여기도 찔러보고 저기도 찔러보고 그럴 수밖에 없죠. 근데 엄연히 이제 이런 가르침들이 있거든요. 오묘하고 현묘하고 알 수 없는 게 우리 분별이에요. 우리 분별. 어쩌면 이렇게 자기 생각을 믿고 의지해서 자기 생각의 방향대로 가는지 자기 버릇대로 가는지 참 오묘합니다. 그게 신령스러워요, 오히려. 이거는 뭐 아무 신령스러울 게 없어요. 정말로 뭐라고 할 것도 없고, 뭐라고 할 게 없으니까 뭐 표현하자 그러면 그냥 담담해요, 담담해. 아무 맛이 없어. 그냥 담담해가지고.